와, 신난다. 그래, 알았지? 준비됐나요?
네.
그러면 아빠 불판 주세요. 그래.
네! 불판 주세요. 불판 주세요.
아빠 불판 주세요. 아빠가 불판을 갖고 오나? 와! 와!
오,
와! 와!
아니야.
같이 그 알았어요.
아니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자, 다시, 알았어, 다시. 자, 그러면 아빠 불판 주세요 하면 아빠가 절로 갖다 줄 거니까 앉아 있어요. 아린이도 가 있어. 너 가 있어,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우와!
아니, 가서 앉아 있어.
따따.
가서 앉아 있어. 아, 아니야, 줘. 엄마가 할 거야. 아니야, 엄마가 줄게. <coughs> 알았어, 엄마가 줄게. 자.
네. 우와.
응, 자. 아린이 불판 왔다. 고기 굽는 불판. 와, 여기다가 고기 구워주세요.
이거는 내가 이거를 가져가와.
그래, 불판 구워주세요. 우와, 됐다.
됐다. 이거는 이거야 주었다. 우리 이거는 엄마 우리 이거 다 먹고 자자. 이거 다 먹고 놀자. 했다고. 이거는 딱.